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No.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No. 따뜻하게 잡겠네. 제가 오늘 어디서 할지 한번 좀 봐주십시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술래잡기 검은 띠놀이. 와, 지금 와, 얼음이 얼려져 있는 것 같아요. 하우스 빙어 낚시 개장 12월 1일부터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빙어 입어료, 방갈로 사용료도 주간 야간 따로 3만원씩, 주간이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야간이 오후 5시부터 익일 오전 8시까지. 여기 사장님이세요?
예, 예.
오늘 여기 예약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요? 저쪽으로 가면 되나요?
예, 예.
여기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는 거라서 오늘 저는 여기에서 할 거예요, 여기. <laughs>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기는 바로 안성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안성맞춤이지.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맞습니다. 빙신이 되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빙어를 잡기 위해서 왔는데 어디서 지금 저수지가 다 깨져 있는데 어디서 진짜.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단 차 대고 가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할 조사님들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예. 추운데 커피 마시면서 방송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해줄게요.
진짜요? 구독해주세요. 오예, 구독자 두 분 늘었다, 두 분. 여기 이 하우스에서 빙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두 자리 이상을 찍을 것인지, 바로 이 녀석을 잡아가서 도리뱅뱅과 튀김을 해서 먹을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티택시 옷이냐? 이미 되게 간단해요. 전 여기 여러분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조용하고 깔끔하고. 오, 대박. 여기 들어오시면은 바로 채비 같은 거 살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있고, 집어제, 구데기 이렇게 저 오늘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 밝을 때 여기 좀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쪽 길로 들어오시면 여기 이쪽은 다 방갈로 라인이에요. 방갈로 라인. 저도 이쪽 라인을 빌려서 방갈로 바로 앞에서 지금 낚시를 하거든요. 옆에 우리 또 조사님들 즐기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로 앞에서 즐길 거고, 또 아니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이쪽에서도 즐겨도 되고 저쪽에서도 즐겨도 되고, 도시락 싸갖고 오셔서 또 드셔도 되고, 저기 끝에 보시면은 화장실이 있어요. 오, 오, 우와, 진짜 너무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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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너무 괜찮은데요? 편백나무 매트를 살짝 깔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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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쪽은 방가루고 여기는 방가루 문을 열고 나가시면 나오니까 이 풍광이다. 우와 진짜 대박. 우와 진짜 대박. 이렇게 뒤로 가면 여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화장실이. 와 전문스럽다. 한 번만 찍어도 됩니까?
네.
한번. 와, 앞 옆에 우리 아까 인사드렸던 조사님 누가 봐도 고수의 느낌이 촥 느껴지는데요. 제가 혹시 못 잡으면은, 아 저도 많이 잡을 거지만 많이 잡으면 나눠드리러 오겠습니다. <laughs> 어디로 오겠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빙신이 되고자 여기 이곳을 찾았는데요. 오늘 사장님 빙어 녀석들 한 몇 시쯤 나올 것 같습니까?
6시 정도?
6시 정도 전화 왔어요?
네, 왔어요.
전화 왔어요. <laughs> 왔어요. 전화 왔어요. 밤에 지금 많이 잡힌대요. 그래서 낮에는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종일 낚시를 끊어서 오후 시간대 맞춰서 사실 왔어요. 오, 완벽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 고리에다가 얘를 묶으면 돼요. 잠깐 요걸 이렇게 밑에 냅두고 오케이. 완성되고 오 좋다. 오 완전 좋아. <laughs> 잠깐만. 여러분들 덕분에 2024년 새해를 맞이해서 진짜 특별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와. <laughs> Happy New Year. 용왕님, 용왕님 열심히 낚시하며 여름의 추위와 <laughs> 여름의 더위와 겨울의 추위와 싸워가며 진짜 열심히 살다 보니 체력과 제가 쓴 대본인데 기력과 체력이 팍팍 떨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용왕님? 허허허허허. 백진삼이라고 들어보았느냐? 백진삼. 산삼은 예로부터 산약이라 아니다. 이제 허허. 산삼은 신비의 영역이라 신초라고 불리었다. 내가 너에게 100년 묵은 산삼을 줄 수는 없다. 너무 비싸다. 그렇기 때문에 100년 된 산삼을 99% 복제에 성공한 이 백진삼을 너에게 줄 터이니 체력 증강, 면역력 회복하여 낚시를 튼튼하게 다니거라. 일주일 동안 먹어보고 꾸준히 먹어보고 효력이 없으면은 100% 환불을 해주신대요. 공복 때 2번 먹었는데 오후에 체력이 착 올라오더라고요. 이거 먹어서 체력이 올라왔는지 조금 체력이 올라올 때라서 올라온 건지 사실 몰라요. 근데 그 타이밍이 딱 그래가지고 전 지금 사실 꾸준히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맞는 것 같아요. 백진삼에는 사포닌, 진세노사이드 이 성분이 최대 335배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영상 아랫부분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해놓을 테니까요. 건강을 책임지시라규! 그럼 낚시하러 Let's go! 아 진짜 근데 엄청 진해요. 한 포에 100년 된 산삼을 넣었대요. 기를 쓰고 짜서 다 먹어 끝까지. 진짜 저는 입맛도 없고 배도 안 고파요. 지금 안 나와요. 지금 넣어봤자 제가 아무도 못 잡았을걸요. 지금 이제 빙어도 지금 여러분 간단하게 먹읍시다. 간단하게.
오, 완벽하다. 딱 익었다, 딱 익었어. 아, 나온다, 나온다. 그거 먹고 하자. 진짜 한 입만 딱 더 먹고 가자. 이 덕이를 이 사이사이에 낀가주는데 끼우는 방법이 사람들마다 다르시더라고요. 저는 바늘 잘라서 쓰는 방법을 좀 써볼게요. 양쪽의 끝에 이렇게 끼워서 여기 가운데를 커팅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집어제로 얘네들 집어를 좀 시킬게요. <laughs> 무슨 냄새가 지금 왔는데. 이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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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냄새가 진짜 다 몰려오겠다 애들. 첫 번째 캐스팅 가자. 제발 물고 와라. 이제 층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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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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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빙어. 왔다 왔다 왔다. 와, 나 챔질해야 되는데 진짜 재밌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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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물어봐야 되겠다. 지금 조사님 바늘 몇 호 쓰세요? 7호? 저도 7호 쓰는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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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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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괜찮다 괜찮다. 우와. 그럼 저도 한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가자, 2차전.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두 개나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아가지고.
바닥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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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5m 정도? 아, 네, 고맙습니다. 구독자님의 이 어묵탕으로 이제 올 것 같아요. 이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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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일단 올려볼까? 일단 올려봅시다. 있나 있나 없나? 와, 우리 구독자님이 어묵탕 갖다 주니까 바로 바로 잡았다, 바로. 와, 진짜 씨알 좋다. 와, 진짜 사이즈 엄청 크네요. 와, 영롱하다 영롱해. 요 녀석. 오, 얘 이름은 방어예요, 방어. <laughs> 아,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주신 거를 보답하는 길은 맛있게 끝까지 잘 먹는 겁니다. 빙어 낚시가 얼음이 15cm 이상 정도 얼지 않으면 위험해서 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얼음이 살짝 얼려고 할 때부터 얼음이 좀 녹아도 빙어 낚시를 계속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식기 전에 한 입 더 먹을게요. 비법을 좀 여쭤보러 가야 되겠어요. 저 앞에 진짜 잘 잡으시는 커플님이 있으시거든요. 바늘 빠졌어. 2.0? 2.0도 괜찮을까요? 왔다 왔다 왔다. 아, 지금 잘하시는 분한테 한번 이것저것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거 잡은 거 좀 구경해도 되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 혼자서 처음으로 빙어 낚시를 왔는데
예.
와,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많이 잡으신 비법이 뭐죠? 오, 또 올렸어, 또 올렸어. 지금 제가 2호 쓰고 있는데 너무 크지 않나요?
이유는 크죠. 이거는 이제 활성도 엄청 좋을 때나
집어등을 아예 넣으셨던데요?
수중 집어등에.
수중 집어등. 아, 진짜 완전 부럽다. 한번 그럼 여기 옆에서 살짝 한번 시도해봐도 진짜 수중 집어등.
예, 그렇게 하세요.
지금 와, 저 밑에. 안녕하세요. 좀 잡으셨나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저 한 마리 <laughs> 나왔는데.
예. 있으세요?
아니요, 저기 그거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일제 바늘 1호 바늘인데요.
아니요, 진짜 진짜 진짜.
있어서 드리는 거예요.
네네.
이거는 5개예요, 바늘이.
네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핫초코 타드릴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저기 집어등 있는 데서 조금 꼽사리 껴서 한번 좀 잡아봐야겠다. 곤쟁이보다 여러분 집어제보다 집어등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밤에. 이야, 이제 처음 왔다. 우와. 첫 번째 캐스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진짜 빙어 낚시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죠. 왔다. 왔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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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진짜 집어등 꼽사리입니다. 집어등 꼽사리. 여기 불이 꺼졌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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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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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진짜 영롱하다, 영롱해. 우리 바늘 주신 조사님, 오뎅 주신 조사님, 집어등 공유해 주신 조사님, 이 모든 조사님에게 이 기쁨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도 바꾸지. 진짜 우리 뒤에. 감사합니다. 우와.
나무집 화이팅 해야지.
고마워요. 몇 학년이에요? 3학년이요? 너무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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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와, 진짜. 초등학교 3학년 구독자님 잘 먹었습니다. 잠깐, 왔다, 왔다. 진짜, 우와, 힘이 진짜. <laughs> 진짜 크다, 진짜. <laughs> 방어, 방어. 이 장갑을 좀 누워주세요. 제가 이렇게 묻은 게 있으면 100% 해서 저도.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핫초코. 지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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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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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베트남 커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여러분 좀 드리고 올게요. 잡았다, 잡았다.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야, 진짜 씨알 크다. 훌치기, 훌치기, 훌치기. 훌치기도 실력이다. 왔다. 와, 진짜 크다. 와, 집어등은 여러분 진짜 필수예요, 필수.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진짜 많이 들어오신다. 따따따따따. 오, 오. <laughs> 100% 100%. 와, 진짜 사이즈 크다. 오, 슬그머니 잡으시길 게 없게 지금 이렇게 너무 잘 잡으시니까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아예 삐드는 사람도 있고. <laughs>
도리뱅뱅이 하시려면 또 갖고 가시겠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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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손 시려우시겠다. 감사합니다. 오, 오, 진짜 감사합니다. 오, 진짜 대박. 아니, 손맛만 딱 즐기시고 그냥 가시네요. 안 가지고 가세요?
이거 다 드릴까요? 다 드려요?
<laughs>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오, 따뜻해. 오, 따뜻해. 오, 따뜻해. 오, 따뜻해. <laughs> 잠시라도 이렇게 쉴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아, 진짜 너무 좋아. 15,000원, 아이들은 10,000원씩만 이렇게 내셔서 즐기기에 너무 좋은 낚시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좀 잡으셨나요? 5마리. 이게 집어등이 지금 없으면 너무 어려워요.
그래요?
네, 여기 앞에 계셨던 분 엄청 많이 잡으셔서 저를 엄청 많이 주시고 가셨거든요.
네. 저희 한 10마리만 하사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드릴게요. 아, 그럼요. 저도 받은 건데.
감사합니다.
<laughs> 어쩌면 여기 제가 잡은 게 한두 마리 섞일 수도 있어요. 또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드릴까요?
쿨러 열어.
쿨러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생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나눔을.
오, 나눔, 나눔.
나눔 천사.
오.
내일 시켜서 애들 주면 되겠다.
<laughs> 오, 왔나봐요, 왔나봐. 오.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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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오. 혹시 덕이 필요하면 드릴까요?
아유, 괜찮아요. 거기는 있어요.
아, 덕이도 있어요.
잡지 못해갖고 많이 남네요.
다 잡지를 못해서 많이 남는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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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이거 신시한 거 두 마리 드릴까요?
아니요.
오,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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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말려주면 강아지 되게 좋아해요.
맞아요. 칼슘 간식이에요. 진짜 다 같이 오셔서 함께 하면 기쁨은 더 재미는 더더 2배, 3배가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좀 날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 진짜 감사합니다. 무겁죠? 다음에 또 뵐게요, 다들. 우와, 우와. 진짜 다들 엄청 많이 잡으셨다. 집어등이 지금 집어등 있으신 분 옆에 쑥 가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러면 나무리에게로 그죠? 안녕하십니까. 요리계의 검은 손 나무리입니다. 오늘 과연 어떤 녀석들을 탄생시킬 것인지 빙어의 다른 모습들을 공개 수배합니다. 둔둔둔둔둔둔둔둔 두루두루 두루두루. 많이도 얻어왔네. 어서 let's go. 이렇게 해도 금방금방 해동되네요. 이렇게 물기를 제대로 빼줘야지.
구독자님이 저에게 보내주신 꿀 넉넉히 다진 마늘. 중간 점검. <laughs> 너무 맛있다. 튀길 거니까 얘네들이 좀 잠길 수 있을 만큼 봅시다. 맛있는 냄새 난다. 뭐야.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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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아, 바삭바삭하다. 이번이 진짜 제대로 됐다. 일단 1차로 튀긴 이 녀석들을 도리뱅뱅을 할 녀석은, 오, 일단 요 녀석은 도리뱅뱅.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대박. 아, 진짜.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 고 갑시다. 도리뱅뱅 완성. 아주 간단하게 빙어를 잡고 빙어를 얻고 푸짐하게 빙어 요리 한 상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와, 진짜 튀김 진짜 이 도리뱅뱅. 아, 진짜 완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 잡으러 가자. 아, 진짜 잘 튀겨졌다. 그죠? 아, 한번 튀겨가지고 도리뱅뱅 한 게 또 나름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미안하다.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양념 묻어있는 거 보이세요? 튀김 먹었다가 이거 먹었다가 튀김 먹었다가 이거 먹었다니까 둘 다 진짜 너무 왔다 갔다 너무 맛있네요. 빙어 낚시를 떠나서 주변의 후한 인심 덕분에 제가 진짜 많이 얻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씨알이 너무 굵어가지고 진짜 먹을맛 나고 저수지의 그 깨끗함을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낚시터였거든요. 좀 덜 춥게, 좀 덜 고생스럽게, 좀 더 편리함을 느끼면서 낚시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가족들과 그리고 어린 아이들 그리고 연인들, 친구들끼리 자연도 같이 함께 하면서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낚시 여행을 떠나고 싶다면 이 비닐하우스 아니지.
하우스 빙어 낚시 떠나보면 어떨까 싶네요. 다음 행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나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